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함백산 만항재 영월 청령포 투어로 기차 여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피오 열차 관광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 기차 여행의 모든 것들이 담아져 있고요. 저희는 무궁화호 천육백삼십일 호 청량리역에서 제천역으로 출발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십오, 이십육, 이십팔 좌석을 저희가 앉게 되었고요. 그리고 버스를 타고 그리고 다시 제천역에서 청량리역으로 돌아오는 열차를 탔습니다. 오늘은 멋진 함백산 만항재 보고 올 건데 정말 기대가 큽니다. 눈이 어쩜 그렇게 많이 내리는지 감동이에요. 그리고 열차가 달릴 때마다 눈이 날리는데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겨울은 눈이 많이 와야 되고 눈이 많이 쌓여야지만 운치가 있는 듯 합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엄마, 창밖에 눈 좀 봐요.
엄청나다.
이야, 어때요? 오늘 기차 여행이 행복하겠어요.
많이 와. 행복 어쩐지 그 소리 안 나 했다.
그죠? 이야, 엄마, 파이팅. 응. 자, 언니 기차 여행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파이팅. 오늘은 엄마랑 함께 떠나는 기차 여행이 아무래도 이천이십삼 년도 송년회인 듯 합니다.
나를 잘 잡았네.
엄마랑 함께 가는 기차 여행 정말 최고입니다.
원래 노래 잘하는 분인데. 와, 기와지붕에 눈 좀 봐. 와, 너무 예쁘다. 지금 가요, 지금.
Soon be arriving at Jecheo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Thank you.
제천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천역에서 내려서 바로 관광열차로 갈아타서 저희는 대표님과 함께 이동을 했습니다.
눈꽃 제대로 겨울 눈을 보러 갑니다. 자, 우리 먼저 우리를 정말 눈길에 가장 해발 천삼백삼십 미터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데리고 갔다가 데리고 오시는 우리 저 이해철 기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오늘 저 처음 비만 오다가 오늘 처음 눈 왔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또 눈을 보러 갑니다. 예, 예, 출발이요. 예. 공사에서 설경을 추천하는 데가 어딘가 조사해봤더니 만항재예요. 그래서 이번에 상품을 만들었고요. 어, 오늘 가서 좋으면 계속 이제 다 보러 다닐 겁니다. <laughs> 아, 그래 한번 저
해가지고 그 경험을 살려서 지금 여행, 국내 여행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이 도와주시고요. 어, 앞에 말씀드렸는데 뭐 제가 이제 당부를 드리면 네 가지인데 뭐 중첩되는 것도 있고 간단히 하겠습니다. 첫째는 안전관리입니다. 절대로 다치면 안 된다. 그래서 타시면 아까 말씀대로 버스 안전벨트를 불편하더라도 안전벨트를 매셔야 된다는 거. 자, 뒤쪽에는 좌석이 여유가 필요.
함백산 만항재 도착을 해서 아주 멋진 겨울 왕국을 보고 있습니다.
가자. 이야, 장난 아니네, 여기. 어마무시하네. 짜짜짜짜. 음, 완전히 나를 잘 선택해서 나오세요. 야, 엄마, 앞에 봐. 설경. <laughs> 좋다. 엄마, 봐봐. 우리 엄마 로봇 같네. 이렇게 하고 있을까? 엄마, 엄마 앞에 봐봐. 웃어봐.
아유, 추워, 더워, 안 나.
웃어. 추워. 어디가 추워? 뭐 추워? 안녕하세요. 여기는 함백산 눈꽃이 장난 아닙니다. 엄마 여기 봐요. 보여? 이쁘지?
음.
야, 우리가 눈꽃 안에 있어. 이렇게 <gasps> 죽인다, 죽인다. 우와, 너무 죽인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렇게 예쁘어.
와, 저는요, 이렇게 멋진 환상적인 겨울 왕국을 본 거가 처음인 듯 합니다. 구름이 만드는 상고대.
와,
이야, 기가 막히죠?
우와, 멋있다.
게다가 여기는 최고 높이가 천삼백삼십 미터라고 하네요.
와, 누가 고드름 널어놨어? 눈 내린다, 눈.
아이, 오늘도 멋있구만.
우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는 어디죠?
여기요?
음.
가만있어 봐. 금방 잊어버렸어.
여기는 함백산입니다.
소백산. 삼백산?
함백스, 함백산.
삼백산. 응?
혀도 안 들어가죠.
눈, 눈.
지금 눈발이 날리는데요.
네, 네.
오늘 진짜 처음으로 이렇게 고운 눈, 이렇게 풍성한 눈 처음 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슨 여행 왔죠?
아우, 기차 관광여행 왔어요.
맞아요. 몇 시에 출발했어요?
일곱 시 반에요.
맞아요.
집에서 여섯 시에 나왔어요.
잘했어요. 다음에 또 올 거예요?
와야죠.
너무 재밌죠?
좋아요.
크루즈 여행도 재밌는데 기차 여행도 아주 재밌고 흐뭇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네. 우와, 하늘에서 눈이 와요.
얘는 눈을 엄청 다녀. 뛰어다니지?
이야, 지대로 눈 본다. 지대로다, 지대로.
아니, 젊어서 뛰어다녀야지, 그럼.
이야, 지대로야, 지대로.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어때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아, Merry Christmas!
네, 너무 좋아요. 일어나서 하나 찍을까? 일어나서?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네.
Merry Christmas! 여기가 어디?
여기가 소백산맥이요, 소백산맥.
함백산. 소백산맥?
<laughs> 여기 어디지?
<laughs> 함백산.
삼백산이에요, 삼백산.
우와, 죽인다.
아, 여기가 소백산이야, 삼백산인가? 소백산.
함백산. 우와.
이것도 너무 멋있다, 이것도. 나무 이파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어떤 거? 그러니까, 아, 멋있어요, 멋있어.
저,
나무가 뚝뚝 부러지네.
저 나무 이파리.
야호, 나 여기 들어가야지. 여기 들어가자야. 우와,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이야, 동물의 왕국.
우와, 동물의 왕국이다. 와, 신난다. 소리 질러. 언니 소리 질러봐요.
야호! 아, 눈이다!
야호, 기분 좋나?
크리스마스 이브다.
그래, 기분 좋나?
크리스마스 이브!
기분 좋나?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얼마큼 좋나?
하늘만큼 땅만큼 올라가요.
거봐, 이렇게 좋은 게 내가 오자겠잖아, 언니.
아유, 감기 들어가지고 내가.
음. 와, 좋다. 신난다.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건강하니까 이게 또 오는 거야.
그럼 걸을 수 있을 때 걸어야 돼.
내가 감기 들어서 저기 하면
이야, 여러분, 여기는 함백산입니다. 신나요.
진짜 신나요.
<laughs> 신나요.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좋죠.
진짜 신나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정자가 제일 신났어.
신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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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야지, 여기. 신난다.
정자가 제일 신났어.
와우!
야, 언니 뒷배경이 죽입니다. 언니 옆으로 봐야지. 옆으로. 나봐 나봐 나봐. 언니 여기 봐, 여기 봐요, 여기. 언니 눈이 안 보이네. <laughs> 언니 눈이 안 보여. 아, 여기입니다.
모자를 저걸 좀 쓸 걸 그랬다. 모자 저거 마녀 모자 가져왔는데.
아, 그거 있어.
어?
그거 써. 우와.
마녀 모자를 쓸 걸 그랬어. 이게 너무 덮어버리네.
그러니까 이야, 신난다.
마녀 모자 쓰면 이거보다 나을 건데.
신난다. 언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언니 빨리 와봐. 언니 내 옆으로 오면 찍혀. 빨리 와봐. 이거 봐, 이거 봐. 언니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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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그렇지. 신난다. <laughs>
정자가 제일 신났어. 지금. 혼자 제일 신났어.
즐기자, 즐기자.
아우 멋있다.
즐... 언니 돈 들어왔다. 칠만 팔천 원.
응, 응.
와, 신난다.
참 좋은 세상이야. 거기서 돈 들어오고 또 하네.
우와.
거기서 돈 들...
<laughs> 봐봐. 와, 눈 쏟아진다.
아이씨.
음, 눈 내려요, 눈.
눈 내려요, 눈.
우와, 이렇게 눈이 막 많이 쏟아지냐. 진짜 날 잡았다. 우와. 언니 왜 아, 얘기를 안 해?
<laughs> 나는 우습게.
말해봐. 언니 말을 해봐. 선돌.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천일선 중 하나. 높이가 약 칠십 미터의 기암으로 신선암이라고도 합니다.
여기는 선돌.
선돌 도착하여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십오 시 이십 분에 장릉, 장릉으로 향했습니다. 단종의 무덤이 있는 곳으로 향했는데요. 매우 추울 줄 알았어요. 근데 산들로 이렇게 쌓여져 있어서 그런지 햇살도 있고, 그쪽에서 가장 많이 눈에 띄는 거는 소나무였고요. 잘 무덤이 정돈 정리 잘 되어 있었고, 저희는 피오 관광 열차 타고 온 분들과 여기서 단체로 사진도 찍었습니다.
나와!
단종 무덤을 지나서 저희는 위림지로 관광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동심의 세계가 있었고요. 그리고 엄마랑 같이 짝꿍이신 분은 위림지에서 행복한 시간 보냈고, 저 역시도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얼마나 정서적으로 안정적인 멋진 모습을 갖춰놨는지 폭포도 눈 안에 혹 들어와서 폭포 보는 재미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수지가 멋지게 가꿔 놓은 곳 보고 와, 정말 깔끔하다, 깨끗하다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역시 관광은 재밌다, 즐겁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용추 폭포. 화장실이 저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신나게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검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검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 청량리역에서 제천역까지 가는 열차를 타고 저희는 함백산, 만항재 그리고 영월 투어를 했습니다. 즐거운 기차 여행이었습니다. 배우 김정자입니다.